예, 안녕하세요. OKDevTV Kenu 허강남입니다. 오늘은 초간단 단독 EC2 서버에 배포하는 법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마치면요. 여기 지금 MIB에 deploy라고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 코드가 금방 나가게 됩니다. 어떻게 나가냐면 여기 alias deploy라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따옴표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SSH로 접속을 해서요. 그 다음 여기 okdevtv.com에 접속을 해서 그리고 요 명령어를 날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deploy라고 해주면 지금 git에다가는 제가 올려놨어요. 그래서 git에서 제가 올려놓은 코드를 받아서 그 코드를 이제 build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배포를 했습니다. 여기에 보면 uptime은 0이고 그 다음에 status online이고 그 다음에 2초 뒤에 다시 한번 이렇게 했어요. SSH 해가지고요. 지금 EC2 user로 그 다음에 okdevtv.com에 들어가 보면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deploy.sh 파일이 있잖아요. cat deploy.sh 파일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스에 여기고 그 다음에 git 폴더로 이동을 해서 그 프로젝트 폴더로 이동을 해서 그 pull을 받고요. 그 다음 라이브러리가 추가될 수 있으니까 install을 하고요. 그 다음 pm2라고 요걸로 restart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2초 있다가 pm2 list를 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끝나는 그런 shell입니다. 요거를 그냥 실행을 시켜주면 돼요. 예, 요렇게 됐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배포가 됐으니까 reload를 하게 되면 이렇게 배포된 코드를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Deployment는 이제 코드를 배포하는 건데요. 배치하다라는 군대 용어죠. 그 작전 지역에 군대를 배치하듯이 이렇게 배치하는 거를 배포라고 얘기를 했는데, 예, 지정된 서버에 완성된 프로젝트를 배포해서 그 다음에 프로젝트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게 하는 작업. 예. 그리고 build 작업이 필요 없을 수도 있고요. 예, 정적인 파일일 경우에는. 그 다음에 서버를 재시작할 필요가 있을 수도 있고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 원시적인 그 deployment는 정적인 파일을 서버에 올려서 build하고 제동시키는 건데요. 예를 들면은 그 FileZilla 같은 거를 이용해서 예, FileZilla, 어? 네, document 폴더, 예, 이렇게 FileZilla를 이용해서 <laughs> local에 있는 거를 이쪽 예, 서버에 연결해서 그 올리는 거죠. 예, OKDevTV 이렇게 들어가서 서버에 아까 git 폴더에 예, OKDevTV에 public에다가 이렇게 코드가 있는데 이 코드를 올려가지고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 예, 이거 그때 해가지고 파일이 뭐 여러 개면 디렉토리를 그냥 올려버리는 그렇게 되잖아요. 이게 아주 원시적인 방법의 예, 이고요. 그 다음에 심플한 방법은 버전 관리 시스템에 등록된 코드를 받아와서 build하고 shell script를 실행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local에서 지금 local에서 제가 예, local에서 제가 그 예, 이렇게 띄웠습니다. 프로젝트를 띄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코드를 좀 추가를 했고요. 변경을 했고요. 여기에 보면 참고로 그 CI 도구 이용해서 배포하는 게 일반적인데 CI 도구는 Continuous Integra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거는 이제 Jenkins가 대표적인데 이 Jenkins를 추가를 했어요. 근데 아직 서버에는 그 부분이 없죠. 요 추가된 부분을 제가 commit을 합니다. Jenkins link 해가지고 하고요. 그 다음 이 Jenkins 링크를 예, 서버 쪽에다 올립니다. VS Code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예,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deploy 해주면 예, 아까하고 같은 게 그냥 바로 실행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reload를 하게 되면 여기 이렇게 나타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핵심은 그 deploy shell을 이용하는 건데요. Deploy shell은 지금 OKDevTV 사이트 코드에서 볼 수가 있어요. 여기 root에 보면 deploy.sh 아까 보여드린 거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있어서 요거를 이용하시면 될 거예요. 이거가 지금 그 SSH에서 아까 들어갔을 때 여기에서 보면 cd git에 cd okdevtv에 여기 보시면 여기에도 파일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파일하고 diff diff에서 deploy 하고 그 다음에 홈 디렉토리에 있는 deploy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차이가 있어요. Diff tool이 있나 모르겠네요. 아, diff tool 없군요. 예. 일단 이렇게 좀 차이가 있어서 그 차이를 요거 그 변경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이거 Gshell이 저는 Gshell, oh my Gshell 잘 사용하니까 그쪽으로 하고 있는데 예, 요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다가 궁금하시면 이제 저한테 이 영상 밑에 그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oh my Gshell을 사용하는데요. 제가 Gshell을 너무 좋아해요. 이게 이렇게 bash shell보다 Gshell을 좋아하는 이유가 cd git에 그 mkdir하고 그 다음에 그 뭐야 test ok라고 하고 그 다음에 cd test ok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laughs> take라는 그 alias가 있더라고요. take 그 다음에 test ok2 하면 이렇게 바로 갑니다. 아주 이거 아주 꿀팁입니다. <laughs> Alias는 그 alias의 take 이렇게 해주면 이거는 없군요. Alias하고 리스트를 치면 리스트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리스트들이 쭉 나오게 되는데 요 제가 alias deploy 해서 아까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그 gshell rc에서 슬래시하고 deploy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shell 스크립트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면 그러면 예, 그 설정이 됩니다. 네, Shift ZZ 해가지고 종료를 하고요. 저장하면서 종료를 했죠. 그 다음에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은 짧게 하겠습니다. 좋은 일요일 되시고 한 주간 재밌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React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추천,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이상 OKTV Kenu 허광남이었습니다.